매년 여름이 저물어갈 때마다 미국은 롤라팔루자라는 가장 웅장한 음악 축제의 주최자가 됩니다. 이 웅장한 광경은 수십만의 관객을 매료시키며 여러 주를 거쳐 여행하며 세계 각국의 음악 재능을 선보입니다. 올해 축제는 매우 재능 있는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김호중을 메인 퍼포머로 초대했습니다. 이 명예로운 초대는 김호중 개인에 대한 영광이기도 하지만 전체 한국 음악 산업에 대한 자랑스러운 순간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롤라팔루자는 가장 유명한 팝스타들도 꿈꾸는 큰 기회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제의 메인 스테이지에 오르는 것은 많은 예술가들이 선망하는 꿈입니다. 김호중이 초대를 받아들인다면 그는 팔월 말에 대륙을 건너 미국으로 여행하여 그는의 공연을 할 것입니다. 더불어 CNN 같은 세계 최대의 방송사들이 그는와의 독점 인터뷰를 계획하고 있어 그는가 받게 될 세계적인 노출을 더욱 확대시킬 것입니다. 김호중의 롤라팔루자에서의 공연은 그는에게 더 넓은 국제적인 관객을 만날 기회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트로트의 세계 음악 맵상의 위치를 확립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의 롤라팔루자 음악 축제를 기대하며 우리 모두 김호중의 멋진 공연과 그는의 흥미진진한 인터뷰를 즐기기를 바랍니다. 롤라팔루자에서의 김호중의 공연을 통해 우리는 한국 트로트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 잘 알려지고 사랑받기를 바랍니다. 록, 힙합, 전자음악 등의 장르가 주로 부각되는 롤라팔루자에 참여하는 것은 축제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독특한 리듬과 멜로디를 가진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는 국제 관객에게 독특하고 매력적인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김호중의 롤라팔루자 참가 소식은 팬들로부터 열광적인 열기와 자랑스러움으로 맞이되었습니다. 다양한 포럼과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그는에게 수많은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가 전송되었습니다. 이 순간은 김호중이 트로트라는 독특한 장르를 세계 음악 커뮤니티에 소개하고 홍보할 기회로 작용합니다. 음악 산업의 전문가들은 김호중이 이처럼 대규모 음악 행사에 참여하는 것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그는의 개인 이미지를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대한민국의 경계를 넘어 전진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김호중은 이 특별한 기회에 대한 그는의 감정을 공유하며 그는의 커리어를 지속적으로 지원해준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롤라팔루자에서의 김호중의 공연을 기대하며 모두 그는가 세계의 한국 트로트 음악을 홍보하는 여정을 지지합시다.